응?
왜 사람들이 그렇게 추천했는지 알겠다.
존나 맛있네.
맛있다.
와, 맛있다! 아니, 이 패션은 전지현 패션?
아, 뭔 전지현이야.
<laughs> 여보, 대답 좀 해봐.
뭘?
전지현처럼 하고 어딜 가는지.
아, 뭔 전지현이야.
아유, 뒤에서 보면 아주 누가 보면 대학생인 줄 알겠어.
전문정이요.
여보, 전지현처럼 하고 어딜 가는데.
응? 아니, 뭐라는 거야, 진짜, 아까부터.
<laughs> 기분 좋아졌어?
아니? 안녕하세요.
어제보다는 잘생겨진 것 같아. 오랜만이다, 부천역 이마트. 우리의 또 추억이 담겨있는 곳이지.
무슨 추억이요?
모르겠어. 나도 그냥 해보는 말이야, 아무거나. <laughs>
선선하니까 그런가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국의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 부부입니다.
여기는 부천 토박이들이 어마어마하게 추천해준 곳이야.
그러니까. 근데 나 부천 살면서 여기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진짜?
응.
여기 그래도 내가 봤을 때 한 30년 됐을 텐데?
꽤 오래된 걸로 나도 알고는 있는데 이야기만 많이 들었지 처음 가보는 곳이라서 궁금하다. 저희 또 여기 앞에 다 왔으니까요. 들어가서 한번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가볼게요. 뭐 시키지?
2인 세트.
2인 세트?
아, 저기 샤브가 내가 봤을 땐 고기 양이고 어차피 내가 고기 많이 안 먹으니까 아래 걸로 시키자.
그래?
별로야?
그래? 알았어요.
왜?
고기가 더 땡기긴 해서.
그럼 고기를 추가할까?
그래, 먹다가 추가하자, 그러면.
아, 그래. 먹다가 일단 뭐 부족하면 추가하자.
응?
날도 선선하니까 그런가 봐.
시원하게 했으면 간장칼?
네.
나는 오늘도 발뚜루뚜 뚜뚜루뚜.
아이고.
짠.
짜란 짠.
아, 술이 별로 안 시원하다. 뭐 얼마나 맛있길래. 일단 국물 먼저.
먹다 보면 맛있어지겠지. 여보, 지금 야채랑 버섯만 들어가서 그래. 고기도 넣고 이래야. 고기랑 넣어서 먹어보자.
일단 고기를 그럼 넣어보겠어. 일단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 먹어볼게.
맛있겠다.
여기에 버섯 올리고 미나리.
어이구. <laughs>
국물만 먹었을 때는 이게 뭐지? 했는데 고기랑 향긋한 미나리랑 버섯도 식감이 좋아서 샤브샤브는 진짜 합격.
음, 음. 아, 미나리 듬뿍 들어간 이런 샤브샤브 스타일은 듬뿍 퍼서 이 소스에 적셔줘야 돼. 맛있다. 음, 음,
맛있지?
맛있다. 김,
근데 국물만 먹으면 좀 이게 뭐지?
음.
맛있어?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지?
<laughs>
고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추가할까? 아니면
고기 안 먹은 것 같은데 고기가 얼마나 남았어?
아니, 이 안에 좀 있긴 해. 근데 고기를 먹고 칼국수를 달라 할까?
어.
고기를 좀 더 추가해서 먹을까?
칼국수 먹자. 음.
네. 왜 습하는 거야?
고민이야. 고기를 하나 더 시킬까? 하나 더 시키면 얼마 더 나올래나?
7,000원.
아, 양이.
너 이만 똑같이 나오지 않겠어?
음.
칼국수 달라 할까?
어? 일단 먹고 좀 아니야? 한 잔이요, 그냥 몰라.
내가 원래 그렇게 샤브샤브 고기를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잖아. 왜 사람들이 맛있다는지 알겠네.
확실히 고기 들어가니까 국물이 더 맛있어졌어.
그리고 내가 또 이런 스타일로 좋아하는 샤브샤브가 등촌 샤브샤브 느낌은 비슷한데 맛이 뭔가 조금 달라.
음, 그치. 칼국수를 살이 넣어서 바로 먹자.
띵동 눌러줘.
그래?
칼국수 사리 주세요.
네, 칼국사리. 예. 여보, 왜 칼국사리 안 넣어주지?
우리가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육수 좀 끓여야 돼.
아. <laughs> 아, 맞네.
육수 좀 끓고.
우리가 넣는 건. <laughs>
칼국수 사리가 되게 두꺼운 편이다.
아, 맛있다.
오, 지금 국물 겁나 맛있어. 먹어봐. 이 맛이지?
밀가루 향도 약간 나면서
아, 맛있어. 와!
면발이 어떨지.
이렇게 울퉁불퉁한 게 면발이 나와서 국물이 되게 잘 배어있을 것 같아, 면발에.
맛있다. 생각보다 더 쫄깃쫄깃해, 면발이. 뭔가 면발이 들어가니까 국물이 좀 더 걸쭉해진 느낌? 이제 국물이 찐이 됐네.
어우, 면발을 여기 덜어서. 국자는 없나?
국자 여기 앞에 있잖아.
눈이 안 보여?
떡하니 앞에 있는데.
보이지 않아 아직도.
자랑이다.
아, 또 알지. 내 면에 환장한 사람.
왜 저러는 거야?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또 칼국수는 겉절이랑 먹어야지. 근데 겉절이가 생각보다 뭐 맛있진 않아. 약간 씁쓸해 맛이. 어우, 나는 행복합니다.
면이 쫄깃쫄깃하지 않아?
여 말대로 면 진짜 쫄깃쫄깃하고 역시 생각대로 면발에 국물이 잘 배어서 맛있다. 여기서 직접 한 걸까, 면발을?
모르지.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아, 미안해. 내가.
내가 어떻게 알아?
네, 아, 맞아. 여보 어떡하래요? 와, 맛있다! 짠. 아, 누가 맥주는 이렇게 조금 따르고 소주 이렇게 따랐어.
왜?
여보야?
이요.
<laughs>
아, 진짜 느타리 버섯이 킬이다.
이렇게, 어, 어머.
어, 뭐야?
감자, 감자.
감자도 있어?
어.
어?
여보, 우리 눈을 감자.
뭐래?
<laughs>
어이가 없네, 개새끼.
울퉁불퉁한 면이 진짜 매력있어.
마치 칼국수 면보다는 수제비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야.
뜨거워.
내가 봤을 때 얘는 진짜 소주 도둑이야. 소도.
진짜 추운 날에는 이거에다가 진짜 몇 병 먹겠는데?
겨울에 한번 둘이서 술 대결하러 뭐 와? 술 대결하러?
까불어.
<laughs> 어떻게 술 먹고 좀 아프게 해드려?
많이 늙으셨어. 몸 사리셔야지.
몸은 늙어도 클래스는 변하지 않는다고. 그런 명언이 있지. 근데 벌써 졸려.
아, 아, 왜 사람들이 그렇게 추천했는지 알겠다.
이건 무조건 소주 안주지. 와. 방금 코에 대고 술을 마시는데 되게 오랜만에 소주의 향이 느껴졌어. 세로나 후레쉬나 이런 술을 먹어도 생전 그런 게 안 느껴졌거든? 역시 내 사랑 말두야!
알소리야?
짜라란.
깜짝 놀랐어. 아우.
맛있다.
나 사실 별로 기대 없었어. 네, 맛있네.
<laughs>
저희 볶음밥 해주세요. 네.
이모 되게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네, 냄비 뜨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아, 계란향이 살살 올라오는 게 진짜 맛있겠다.
와, 밥이 날라다녀.
혹시 그러면 껌땀?
뭐라는 거야?
<laughs>
엄청 꼬슬꼬슬하고 고소해, 진짜.
근데 먹을 줄 모르시네. 이런 볶음밥은 저 국물과 같이 해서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아닌데? 그냥 알아서 먹을게. 난 이 상태로 먹는 게 좋아.
근데 이거 겉절이랑 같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나 알아서 먹을게.
<laughs> 근데 이렇게 하니까 결국은 고기 추가 못하네. 고기 추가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말하면 뭐하냐고.
그러니까.
맛있다.
사랑이.
어떻게 이렇게 꼬슬꼬슬하게 똑같지?
내가 봤을 때 저기 안에 볶음밥 전문가가 사는 것 같아.
요즘 이상한 말을 많이 해.
와, 이 맛이요. 자, 이런 볶음밥은 국물에 이렇게 말아서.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네. 불러 불러 배가 불러요.
야!
Yes, baby tonight.
와, 근데 난 여기 진짜 마음에 들어. 일단 처음에는 먹었을 때 응? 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고기도 맛있는데 칼국수도 상당히 맛있었고 볶음밥은 조금 아쉽지만
나는 볶음밥까지 만족했어.
되게 맛있었어.
여기가 부천 북구역으로 나와서 1분에서 2분 거리?
여기 바로 옆에 체리 웨딩홀인가?
웨딩홀 바로 옆에. 조금만 걸어오면 돼.
아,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앞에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를 이용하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아, 그래?
그래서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
어떻게 또 거기 어디서 주워 들었대?
네이버 블로그에서.
<laughs>
<laughs> 나는 부천에서 맛있는 샤브샤브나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는다면 여기 와서 꼭 한번 먹는 걸 추천하고 싶어.
그래서 저희는 이 식당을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한번 와보세요.
아, 싫다고! 안 먹어!
한번 먹어.
안 먹어!
베이치사는 그거 한번 먹으면 되지 뭐.
뭐가 치사한데? 싫다는 걸 계속 먹으려는 거 자체가 그게 이상한 거지, 사람아.
언제 싫다고 그랬어 나한테.
내가 아까부터 나는 싫어, 나는 싫어.
나는 싫어, 나는 여보가
누가 잘못된 거야? 싫다는 걸 먹으려는 사람이 잘못된 거야? 아니면 응? 안 먹겠다는 사람이 잘못된 거야?
안 먹겠다는 사람이 잘못된 거지.
왜?
이유는 없어.
아, 배 터져.
아우, 정말 간만에 맛있는 샤브샤브 먹었네.
아. 메인 메뉴에 칼국수, 후식 볶음밥까지 완벽해!
그리고 미나리와 느타리 버섯과 고기 완벽해.
완벽해!
추운 겨울날
다시 한 번 더 와보고 싶은 식당이야.
겨울에 소주랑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